할렐루야. GraceofGod TV의 김재연 목사입니다. 지금부터 11월 27일 주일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리옵니다. 아버지, 오늘날까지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것만 해도 감사한데 주님의 몸된 교회의 귀한 일꾼들로 사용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드리는 예배를 통해서도 하나님께만 영광, 영광, 또 영광이 되게 하시고 저희들에게는 항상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주의 능력을 공급받는 귀하고 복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실 줄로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원드립니다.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내 영혼에 햇빛 비치니 주 영광 찬란해. 이 세상 어떤 빛보다 이 빛 더 빛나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노래 있으니 주 찬양합니다.
주 귀를 기울이시사 다 듣고 계시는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봄날 되어서 주 함께 하실 때 그 평화 내게 깃들고 주 은혜 꽃 피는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희락이 있고 큰 소망 넘치네. 주 예수 복을 주시고 또 내려주시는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에서 18절까지 말씀되겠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범사에 감사하며 살자라고 하는 제목입니다. 기쁨과 기도와 감사는 마치 세 쌍둥이와도 같습니다.
항상 기쁨의 삶을 사는 사람은 기도하는 사람이요, 감사하는 사람입니다. 항상 감사하면서 사는 사람은 기쁨과 즐거움의 찬송이 넘쳐납니다. 언제나 감사하면서 사는 사람은 행복한 삶을 삽니다. 밥을 지으면서도 옛날 가난하게 살던 때를 생각하면 너무나 감사가 넘치게 됩니다. 그러나 더 잘 사는 사람을 생각하고 비교하면 절대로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나의 처한 환경에서 감사하면서 사는 삶이야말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며 더 큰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있는 복된 삶인 것입니다. 첫째로, 날 구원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것을 감사해야 합니다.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은요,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자격이 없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은 원망과 불평을 싫어하시기 때문입니다. 바울 사도는 디모데전서 1장 15절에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셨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로다라고 고백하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죄인 중에 괴수인 나를 구원하시려고 오셨다고 감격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1장 12절에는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셨으니 나 같은 것을 구원하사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것만 해도 감사한데 나를 믿어주시고 귀한 직분까지 맡겨주셨다고 감격해하고 계신 것입니다. 수가성의 여인도 남편을 다섯이나 갈아치운 죄인 중에 죄인을 구원하여 주신 것이 너무나도 감사하고 감격하여 수가성으로 달려가 이리저리 뛰어다니면 전도자의 사명을 잘 감당하였습니다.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붙잡힌 여인도 죽을 자리에서 구원하여 주시고 죄 용서하여 주신 것이 너무나도 감사하고 감격하여 옥합을 깨뜨려 예수님의 머리와 발에 부어드리고 머리털로 씻으며 헌신했던 것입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 은혜 놀라워 나 처음 믿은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라고 하는 찬송가 가사와 같이 구원의 감격 속에서 감사하며 사시면 기쁨이 충만하게 되고 하루하루의 삶이 행복한 삶을 누릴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둘째로 지금까지 함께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려야 합니다. 임마누엘의 하나님은요, 우리와 늘 함께 하셨습니다. 우리는 그의 백성이며 그의 손의 양이라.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들을 길러 주셨습니다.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부모님이 함께 하셔서 젖을 먹여주시고 매일 목욕도 시켜주시고 기저귀를 갈아주셨습니다. 옷도 입혀주시고 공부도 시켜주시고 우리가 성년이 될 때까지 함께하여 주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을 지키시고 길러주시며 도와주시며 늘 함께하여 주셨습니다. 제가 교회를 창립하려 하게 될 때 앞으로 어떻게 될 줄도 모르면서 초년생 목사를 믿고 함께 교회를 시작하며 기도의 눈물을 흘리며 축복의 씨앗을 뿌리던 분들의 그 수고가 제 눈에 아직도 선합니다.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봉사하던 수고의 손길들이 눈에 떠오릅니다. 형님처럼 나이도 지긋한 너무나 좋으신 장로님들, 나이도 젊고 초년생 목사인데도 목사라고 받들어주며 섬기시던 장로님들, 새벽마다 기도의 불을 붙이시는 기도의 동역자들이 함께 하시는 기도의 손길을 절대 저는 잊을 수가 없습니다. 시간과 물질과 달란트로 몽땅 하나님 앞에 바치는 성가대원들, 심혈을 쏟아서 신영, 시간과 정성과 기도로서 어린 생명들을 가르치기에 헌신을 쏟는 교사들, 피눈물보다도 더 귀한 물질을 정성껏 하나님 앞에 바치며 성전 건축에 정성을 쏟으신 헌신자들을 생각하면 감사하기가 그지없고 너무나 좋으신 하나님, 어제도 오늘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생각하게 될 때 뜨거운 감사의 눈물이 흐르곤 합니다. 저는 수없이 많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것보다 받지 못한 한 가지 때문에 불평하고 괴로워하는 나 자신이 얼마나 부끄러웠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울곤 했지요. 제가 정신을 차리고 감사와 감격에 젖어 있는 순간에 모든 원망과 불평은 사라지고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나 같은 못난 사람을 이처럼 사랑하시고 함께 하시며 사용해 주신 하나님의 크신 사랑에 감격하여 감사와 찬송이 넘치면서 내 심령 속에는 넘치는 기쁨과 평강으로 가득 차 나는 참으로 행복한 사람이구나. 나는 정말 행복한 목사로구나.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라고 주님께 감사와 사랑의 고백을 드리면서 놀라운 은혜의 감격의 시간을 가졌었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우리들은 이제부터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사십시다. 우리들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감사하면서 범사에 감사 찬송을 드리면서 날마다 행복한 축복을 누리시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시고 늘 감사하시면서 행복한 가정을 이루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셋째로 주어진 오늘을 감사하면 행복해집니다. 찬송을 부르는 사람의 얼굴에는요, 평화가 있습니다. 기도가 있습니다. 감사의 말을 하는 사람을 보면 그 얼굴이 기쁨이 충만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이 감사합니다라는 말을 많이 하셔서 기쁨이 충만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가정에서도 부부간에 남편은 아내에게 감사하다는 말을 많이 하여야 합니다. 아내도 남편에게 감사하다고 하는 말을 많이 많이 해야 합니다. 그래야 그 가정이 항상 기쁨과 감사와 찬송이 넘치게 돼서 행복한 것입니다. 한국어 사전을 보면 여편네라는 말이 옆에 있는 여자라는 말이고, 처를 아내라고 풀이하면서 남자의 짝이 되며 사는 여자라고 그렇게 해석합니다. 그런데 이희승 박사의 국어사전에는 처를 아내라고 풀이하면서 아내란 집 안에 있는 태양이라고 풀이를 했습니다. 그러므로 남편들이 집안을 비치는 태양인 아내를 쓸데없는 검은 구름을 만들고 소리를 쳐서 천둥을 울리면 그 빛이 가리워짐으로 집안이 어두워지고 침침해지고 기쁨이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아내들도 나는 이 집의 태양이다 생각하고 설사 남편이 검은 구름을 띄워도 천둥이 울려도 생글생글 웃으면서 묵묵히 태양 빛만 비추고 있으면 언젠가 폭풍우는 다 사그러지게 되고 아내의 비치는 태양빛에 남편의 분노도 억울함도 스트레스도 다 녹아서 사라져버리게 되고 나의 섭섭함도 다 녹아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언젠가 제가 한국에서 집회 기간 중에 어느 분이 상담을 요청해 왔습니다. 목사님, 20여 년 이상 부부생활을 했는데 남편이 밤낮 화를 내고 분노를 내서 저와 아이들을 못 살게 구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울먹이면서 이것도 십자가라 생각하고 평생 참아야만 합니까? 라고 묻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집사님, 하나님께 감사드리세요. 남편이 계신 것을 감사하세요. 내 남편이 얼마나 중요한 줄 아십니까? 좀 부족한 것 같고 모자란 것 같아도 내 남편이 나에게 가장 소중하고 귀한 분인 줄을 아세요. 당신이 남편을 임금님처럼 섬겨보셨습니까? 사랑하는 여성도들이요, 남편을 예수님처럼 사랑해 보셨습니까, 여러분? 성경은 분명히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5장 22절 이하에 아내들이요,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음이니 그가 친히 몸의 구주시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내들이 남편을 주님을 섬기듯이 못하니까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남편이 아내의 머리가 되는 것을 모르기 때문에 문제입니다.
여자들이 자기 머리를 얼마나 소중히 여깁니까? 머리 감고 고데하고 지지고 볶고 염색약 바르고 영양제 바르고 요렇게 빗어보고 저렇게 빗어보고 머리를 올렸다 내렸다 훅가시를 넣었다 뺐다 머리를 길렀다가 또 짧게 쇼카트를 하고 거울에서 요리 보고 저리 보고 여자들이 자기의 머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진짜 아내의 머리가 되는 남편을 가짜 머리인 자기의 머리카락보다 중요시 안 여기는데 문제가 발생하게 된다는 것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당신의 가정의 불화의 문제는 남편이라기보다 전적으로 당신 잘못인 줄 아시고 앞으로는 남편을 임금님으로 왕으로 최고로 내 머리로 모셔보세요. 당신은 자동적으로 사랑받는 왕비, 행복한 왕비가 될 것입니다. 당신의 남편이 나에게 상담을 해온다면 나는 당신의 남편을 또 책망할 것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아내들도 범사에 그 남편에게 복종할지니라고 하셨으니까 성도들이 주님을 섬기듯이 베스트를 다해서 남편에게 최고의 대접하고 최고의 서비스를 하고 범사에 매사에 항상 언제든지 복종을 해야 합니다. 이 말씀 중에서 예수님을 섬기는 일에 방해가 되는 일이 아니라면 남편에게 절대 순종해야 합니다. 예를 들면요, 교회를 가지 말라라든지 11조 생활을 절대 하지 말라라든지 라는 요구가 아니면 다 남편의 요구를 들어줘야 합니다. 이렇게 말했더니 그 여자분이 하는 말이 11조 하자고 해도 안 하는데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그래서 그럴 때는 남편을 위하여 결사적으로 기도하면서 내 손에 쥐어지는 것 중에서 11조를 드리세요. 남편이 돈 관리를 하는데 빼앗아 할 수도 없으니 생활비 주는 것 절약해서 하시고 열심히 남편을 섬기세요. 내가 묻겠는데요. 남편이 아프면 누가 제일 골치죠? 아내가 제일 골치입니다. 남편의 입맛이 떨어지면 아내가 초비상입니다. 남편이 바람나면 아내가 초비상이요 죽을 맛일 것입니다. 그러나 남편이 기분이 좋으면 누가 제일 좋습니까? 그의 아내입니다.
그의 자녀일 것입니다. 남편이 신앙생활을 잘하면 누가 행복합니까? 보나마나 그의 아내이지요. 그러니까 남편을 향하여 화 잘 낸다고 성 잘 낸다고 욕 잘한다고 원망불평할 것이 아니라 이런 남편이라도 건강하게 내 곁에 있다는 것부터 감사하세요. 제가 보기에는요, 당신이 남편이 화 잘 내기보다 당신이 더 잘 화를 내는 것 같습니다. 자기 잘못은 잘못 보고 자기가 성경대로 남편을 잘 섬기지 못하면서도 화만 내고 있고 다른 교회 목사에게 상담까지 하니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하는데요. 당신부터 하나님께 회개하고 당신부터 말씀대로 행하면서 남편에게 새롭게 더 뜨겁게 최고의 정성으로 모셔보세요. 행복한 가정을 이루게 해주실 것입니다. 라고 권면했더니 그 여집사님이 훌쩍훌쩍 울면서 목사님 말씀을 듣고 보니 제 잘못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라고 고백하시더라고요. 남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내를 사랑하되 주님이 교회를 사랑하시듯이 자신을 죽기까지 사랑하라고 했는데 내 생명을 바쳐서 사랑하지 못한 남편들이 아내를 원망합니다. 내가 내 생명과 같이 아내를 사랑한다면 그 아내가 얼마나 남편을 존경하겠습니까? 에베소서 5장 28절에 보면 남편들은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제 몸과 같이 할지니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라고 했는데 아내를 학대하거나 무시하거나 함부로 말하거나 손찌검을 한다거나 아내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남편은 좀 모자라는 사람 아닙니까? 왜 자기 자신에게 하는 것과 같기 때문입니다. 아내를 제 몸같이 사랑하라 하셨기 때문이지요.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라고 했는데 아내를 학대하고 함부로 대하는 자는 자학하는 모자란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내 몸을 내가 해치는 자와 같다 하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서로 자기에게 주시는 말씀만 귀담아 듣고 아멘으로 받아 지켜 행할 때만 큰 축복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부부싸움을 할 때도 조그만 자존심 때문에 서로 양보를 안 합니다. 조그만 체면 때문에 가정의 행복을 깹니다. 조그만 명예심 때문에 교회 안에서도 다투고 화평을 깹니다.
별 말도 아닌데 기분 나빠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부터는 먼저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것만 생각하면서 늘 범사에 감사 찬송 넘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제부터는 우리와 함께 하시고 늘 지켜 보호해 주시는 임마누엘의 주님을 바라보면서 항상 감사 찬송하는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이제부터는요, 나에게 주어진 모든 것을 감사함으로 바라보면서 내가 가진 것을 보배롭고 귀하게 소중하게 여기면서 나에게 주신 하나님께 언제나 감사하며 감격하면서 사시기를 바랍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말씀대로 항상 감사하시면서 사심으로 하나님의 놀라우신 축복을 받으시고 또 복된 믿음의 가정들의 조상이 되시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는 귀한 가정들이 다 되시기를 만복의 근원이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마음도 연약한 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에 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지금은 교회 머리가 되시고 만복의 근원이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시고도 놀라우신 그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감화하시고 감동하시고 교통하시고 충만하게 역사하심이 오늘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범사에 감사하는 삶을 살기로 결심하고 돌아가는 주의 백성들의 머리 위에, 자녀손들 위에, 사업 위에, 건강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